저는 이제 23살 황인심이라고 하고요.
네네네.
네, 보통 사람들이 저를 99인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99대장분한테 좀 이렇게 가려진.
아, 선욱이요?
네.
99 하면은 이제 선욱이다.
예.
예, 근데 저희 그 부모님은 99 하면 저다.
맞죠, 맞죠.
예.
아, 예?
뭐가요?
부모님은 당연.
네? 뭐가요? 그 지금 패드립 하지.
아니, 아니, 아니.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직업이요? 직업은 지금 라이다 하고 있습니다. 라이다.
라이터.
라이다.
라이더?
배민.
아, 라이더.
아, 예, 라이더, 라이더.
아, 배민 라이더.
예, 예. 배달하고 있는데 요즘 이제 사람들이 배달을 많이 시켜 먹잖아요.
네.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래서 월 수익이 한 1,000만 원 정도 그냥 뭐 가볍게 그냥. 네, 막 칼치기 막 가면서 그 최대한 빠르게 신속 배달.
아, 칼치기라는 단어는 어떤?
아, 그니까요. 이제 이게 차랑 차랑 있으면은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해서 이제 최대한 빨리 간다.
네. 아, 요리조리 이렇게 딱 간다는,
그렇죠. 요리조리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예, 예, 그렇죠.
외로운 둘리. 아, 그런 느낌으로.
재밌네요.
선욱 씨랑은 약간 이 커플 타투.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커플 타투가 아니라 좀 뭐랄까 잘 나가는 사람들은 다 이런 타투를 해요.
네네.
네, 그게 상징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잘 나간다는 거라고 말씀하시면 뭐 빨리.
소위 말해서 찐, 아니 찐, 일진, 싸움짱, 예, 좀 놀았다.
아, 아, 썸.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런 타투를 하죠, 보통.
아, 인심 씨가 혹시 노셨나요?
예. 아, 잘 놀았죠, 저는.
싸움으로.
아, 그냥 재밌게 놀았죠.
아, 그러니까 오락실 가고 PC방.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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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 놀았다.
예, 예, 예. 잘 놀았죠. 저는 뭐 그 평화주의예요. 예, 사실상 말해서 그 요런 거는 위화감 주려고, 예, 타투를 한 거고, 그 이런 속담이 있죠.
아. 네. 네.
잘 짖는 개가 겁이 많다. 예.
아, 잘 짖는 개가 겁이 많다.
네, 제가 좀 잘 짖거든요.
아, 근데 내면은 조금 이제 좀 여리신 편이라고.
예, 겁이 많아가지고. 아, 그렇죠. 순수하죠.
아, 네네.
네, 순수한데 그 겉으로는 좀 세야 이제 그 중고딩들이 저한테 시비를 안 거니까. 네, 보통 이제 제가 체구가 작고 그래가지고 중고딩들이 저한테 시비를 많이 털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예, 딱 타투 한번 했습니다, 제가.
아, 키랑 몸무게를 좀 여쭤봐도 괜찮아요?
키가 190 조금 안 되고요. 몸무게는 한 67 정도 됩니다. 예.
아, 한번 일어나서 이렇게 봐도.
왜요?
예?
왜요?
키가 몇이?
190 조금 안 돼요.
170 되세요?
좀 넘어.
아, 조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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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취미는 저는 이제 독서.
아, 독서.
네, 그 책 좋아하세요?
저는 이제 그 프랑스 작가 귀요미소라는 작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그분 귀엽죠. 예.
예?
예?
아, 귀염 <laughs> 귀염 미소라고 작가님.
예, 귀요미. 예, 예, 예.
근데 지금 어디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여기.
아, 이쪽 쳐다보신 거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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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를 보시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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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머리카락 냄새 한번 맡아봐도.
아,
아니, 머릿결이 좀 혹시 케라시스 쓰세요?
예, 예. 아니요.
그럼 아, 살구빈.
살구 비누. 비누로 감고, 그 다음에 린스, 트리트먼트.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빛 좋나요?
그게 무슨 말이죠, 저는?
예.
배우신 운동은 됐습니다.
운동, 예? 예?
예?
떠가리가 이렇게 큽니다.
떠바리.
예. 그 지금 그 태평양 보이시죠, 지금?
네.
여기 두만강, 압록강, 섬진강 다 있습니다, 여기 지금.
죄송한데 원래 이거 만져봐도 괜찮아요.
예, 예. 아, 예, 예.
이거를 입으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와야 하는데,
예. 아, 그런 사람들은 이제 뽕을 넣고 다니는 사람.
아, 얘는 다리가 왜 여기는 여기 다리가 하나가 좀 검은 것 같은.
아, 싸웠어요?
아, 예?
네?
여자친구.
아, 아, 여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네네.
아, 왜 그 질문을 저.
과거 일화가 따로 있나요?
과거 일화요. 뭘 말씀해달라고 그러시는 건지.
싸워본 적 있으세요?
아, 싸워본 적 있냐고요?
네네.
아, 저는 맨날 싸워요. 저는 제 자신과 싸우거든요.
아, 자신과의 싸움.
예. 예, 그 자신과에도 싸우고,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 초딩 보이면 초딩한테도 시비 걸고, 중딩한테도 시비 걸고, 좀 뭐랄까, 저의 위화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 시비를 좀 많이 거는 편이에요.
아. 아, 근데 딱 중학교까지
그래가지고 이제 고등학생은 좀 힘들어요, 근데. 예, 중학생까지는 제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을 상대로 좀 싸우셨.
그렇죠. 그래야 제가 좀 더 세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중딩 사이에서 중딩 대통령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중통령.
네, 중통령. 그 중딩 사이에서 김동현급. 이제 제가 새끼가, 야, 싸움 좀 하자. 씨발, 보이나? 개새끼야. 보여?
나이가
23.
언제쯤 고등학생분들과?
아, 고딩들이랑은 솔직히 말해서 싸울 생각 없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근데. 예, 제가 문신을 보여줘도 시비를 걸더라고요. 저한테 담배 셔틀 시키고 그래가지고.
아, <laughs> 죄송한데 얘기를 계속 하시니까 혹시 앞에 여기 이 부분만 여기가 <laughs>
예, 예, 네. 아, 저도 말은 해야죠.
아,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예? 벌써 끝났어요?
아, 뭐 하고 싶은 말씀.
그 질문을 지어서라도 저한테 예, 말해보세요.
네네.
네.
그리고 혹시 앞으로 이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실 수
네. 저의 이제 그 미래의 플랜은 이제 중학생들 제패하고, 뭐 물론 지금도 제패하고 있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고1까지 쓸어 담는 게 저의 이제 목표고, 현재 목표고, 고1 넘어서 이제 고2, 고3, 그 다음에 20살, 21살 이렇게 차근차근 밟고 가는 게 저의 최종 계획입니다.
네. 어, 어, 음, 음. 아, 23살 아시죠?
아, 네.
예, 23살에 <laughs> 아, 본인 나이 99년생이라고 굳이 계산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99년생이면 23살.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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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아, 23.
네, 23 맞습니다.
99년생이 혹시 무슨 띠였죠?
99가 닭띠죠? 99999 999. 그래서 뭐가요?
예?
999999 닭띠죠.
아, 닭. 쿠, 이건 비둘기 아닌가?
에이, 닭도 이렇게 소리 내요?
아, 쿠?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뭐 한마디를 해주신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좀 하지 말아라.
예. 네. 아, 예. 예. 예.
아니 충고 아니면 조언 아니면 경험을 바탕으로 한 말씀만.
아, 예. 아, 제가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그 고등학생 친구들아, 나한테 담배 셔틀 좀 시키지 마라. 나 존나 세다. 보이냐 이거 문신? 그 너네 조만간 나한테 뒤진다. 눈 깔고 다녀.
네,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네네, 이상입니다. 예. 예, 방송 이제 끝났고.
아, 라이더 하나 가야겠다, 씨.
혹시 그 담배 하나만 사다 주시고 갈 수 있는지.
아, 네, 그, 뭐 피세요, 담배? 아, 돈.
우선 사오면 줄 테니까 갔다 오고.
아, 네. 아, 네네네. 아, 예.
예, 고생했어.
아, 네.
예.